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학의 이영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희대학교 2022년도 기출문제요. 그리고 인문수리논술을 조금 풀어드릴게요. 인문수리논술은 경희대학교 문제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저기 약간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조금 특이하다고 그랬어요. 뭐 특이할 것까지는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해석을 해주면서 수학하고 글쓰기하고 연결을 시켜야 되는 그 형태예요. 그래서 제가 경희대학교 인문수리논술인데 오후예요. 오후. 그러니까 오후 문제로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좀 해겠어요. 자, 요거 문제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간단하게 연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논술 문제고요. 저기 가지문, 라지문, 다지문, 라지문. 시간 안 읽은 사람들은 지금 한번 링크 한번 연결해가지고 한번 읽어주시고요. 스탑키 잠깐 누르시고 읽으신 사람들은 그냥 한번 제 설명 좀 따라 들으시고요. 아지문, 바, 마, 바, 바, 사, 아지문 있고요. 논제 1번, 제시문 가마를 유사한 관점끼리 분리하고 요약하시오. 이게 이제 논술에서 요새 가장 기본적인 형태니까 논제 1번 인문수리 논술이고요. 논제 2번 두 관점을 자신은 어느 관점에서 지지하는지 이유를 서술하고 바사아를 평가하시오. 이런 것도 가장 기본이고요. 논제 3번. 논제 3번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국가 A는 학생들이 가장 입학하기를 원하는 10개 대학의 상위권 대학이 있다. 입학은 대학 시험 결과에 따라 결정된다. 연구자 K는 상위권 대학에 어떤 학생이 다니는지를 살펴보기에 재학생 부모의 소득 수준을 분석했고 그 결과 아래의 자료 1과 2에 나타나 있다. 자료 1은 상위권 대학 내에서의 부모의 소득 X축별 학생 비율 나타낸 것이다. 예를 들어 부모의 소득이 분위가 99라는 것은 부모의 소득이 상위 1%에 속하는 걸 의미한다. 자료 1에서 소득분위 99%에 해당하는 Y값은 13.8로 이는 상위권 대학 재학생의 13.8%는 부모의 소득 상위 1%에 속하는 걸 의미한다. 반면 부모의 소득이 중위소득 미만 학생 부모는 부모의 소득 부위가 0에서부터 49까지 비율로 모두 합하여 계산되는데 이는 8.3%이다. 자료 2는 상위권 대학 졸업생의 연령별 평균 소득과 그 외 대학 졸업생의 연령별 평균 소득을 나타낸다. 장황하게 설명하지만 간단한 거예요. 자료 1번에서는 어떻게 돼? 부자가 좋은 대학 많이 간다를 얘기하는 거고, 자료 2에서는 상위권 대학의 졸업생들이 평균 소득도 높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료 해석은 이거예요. 그런데 이 도표 해석을 통해서 문제하고 연결하는 게 어떻게 보니까 논제 3번이라고 할게요. 논제 3번. 이게 인문수리 논술이에요. 경희대 스타일이래요. 도표 해석 또는 수식을 연결하고 그에 관련된 거를 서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섞였다고 해야 될까요? 자, 1번. 논제 3번에 1번이에요. 자료 1번과 자료 2번의 결과를 논제의 1의 두 관점 중 어느 쪽을 비판하는지 근거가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시오 하는 문제예요. 이거는 완전 인문 쪽이니까 수험생 여러분한테 맡기고요. 2번, 3번도 한번 문제 읽어보고 얘기를 할게요. 2번, 학생들이 상위권 대학에 입학할 확률을 학생의 노력을 X라 했을 때 X는 0에서부터 2분의 1과 부모의 소득 수준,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의 두 개 층의 구분에 의해서 결정된다. 두 개로 구분된다는 거예요. 문제 그대로 시키는 그대로 해야 돼요. 괜히 가감하면 안 돼요. 여기는 수리논술은. 학생이 상위권 대학에 입학하지 못하면 그 이외의 대학에서 입학하게 된다. 부모가 고소득층에 속하는 학생이 상위권 대학에 입학할 확률은 노력의 2배인 2x이다. 상위권에 입학하는 거는 노력이라는 걸 x로 놨을 때 2배 들어간대요. 저소득층 학년이 입학할 확률은 그 학생이 들인 노력의 수준과 같은 x이다. 저소득층은 x 노력하면 그만큼 들어간다는 거예요. 학생이 돌연 노력에 따라 비용이 발생하는데, 학생이 들인 노력에 따라 비용이 발생하는데, 고소득층 비용이 발생하는데 고소득층 부모를 둔 학생의 비용은 5x의 제곱이고 저소득층 부모를 둔 학생의 비용은 4x의 제곱이다. 비용이 그만큼 발생한다는 거예요. 노력에 따라서. 국가 A의 화폐 단위는 비트이고 바트예요, 비트예요. 바트면 태국이고 비트면 비트코인 말하는 거고, 선생님 프린터기가 비트인지 바트인지 헷갈리게 나와서요. 상위권 대학에 입학하면 평생 동안 10비트의 소득을 얻으며 상위권 대학에 입학하지 못하면 9비트의 소득을 얻게 된다.
학생의 노력 수준에 의하여 X일 때 부모의 고소득층 학생의 순소득에 의한 평균 평생소득에서 비용을 뺀 거의 기대값과 저소득층 학생의 순소득 기대값을 각각 계산하시오. 기대값이란 건 변량에다가 확률을 곱했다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고소득층에 속하는 학생과 저소득층에 속하는 학생에 대한 순소득의 기대값을 최대로 하는 노력 수준을 구하시오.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제시문 R을 평가하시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수학 문제를 풀어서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거 가지고 논박하는 거, criticize, 비평하는 거. 요게 경희대 스타일이에요. 수식을 사용하여 주어진 답안의 양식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쓰시오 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수험생 여러분과 한번 해볼게요. 항상 이런 스타일 문제는 선생님이 그냥 이과더라도 단순해요. 우리 항상 논제거리는 이런 사회 뭐 어떤 문제는 항상 A 아니면 B예요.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미국 민주당, 우리나라 정치 하도 하면 또 욕먹을 수 있으니까 미국 기준으로 할게요. 미국은 공화당, B는 민주당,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공화당이라는 거는 수월성, 능력주의. 그 다음에 민주당이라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형평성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균형성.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같이 가자. 이게 항상 논박거리예요. 이거는 선생님 대학 다닐 때도 항상 이랬었어요. 선생님 대학 다녔어도 이런 거 가지고 맨날 얘기하는데 이거는 몇천 년 전, 1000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항상 어떻게 되냐면 능력 위주로 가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없는 사람도 보릿고개라도 먹여 살려야 되잖아. 항상 이 관점이에요. 그래서 1번에서는 우리 선생님 이거는 해답을 좀 읽어드리면서 해줄게요. 논제 3번에서 상위권 자료 1은 상위권 대학 재학생이 사회적 배경이 고소득층에 집중되어 있는 걸 보여주고, 자료 2는 상위권 대학의 졸업생이 더 큰 경제적 보상을 받는 걸 보여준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이 도표에서 이에 성적에 따라 대학 입학의 고소득층 자녀들이 상위권 대학 입학을 통해 그 경제적 보상을 얻는 부의 대밀림을 강화하는 기제로 작용할 수 있는 보여주는 것으로 업적에 따른 배분을 강조하는 제시문 나, 다, 말을 비판하는 근거로 사용될 수 있다. 요거예요. 항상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능력 잘난 놈이 예를 들어 이건희 회장이 한 거잖아. 천재 한 명이 먹여 살린다.
먹여 살린다. 이 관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라는 거대한 기업을 앨런 머스크가 만든 다음에 기업 창출해서 전기자동차, 위성 막 발사하니까 막 고용 창출이 되죠. 아무 무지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기업을 만들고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그러니까 막 사람들 일하고 잘난 놈들이 막 일하러 가고 엄청난 국가가 부가 창출되고 거기에서 하청 기업들이 늘어나는 게 이 A 입장이에요. 공화당. B 입장은 그게 아니다. 어떻게 돼? 조금 나눠 먹어서 나도 조금 호빵도 사고 뭐도 사고 붕어빵도 사고 그러다 보면 산업이 키워진다. 그 얘기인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수험생들이 평생 안고 가야 될 숙제고 지금은 이런 생각 이런 생각 가져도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도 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요 입장 요 입장을 얘기하고 2번 문제에서 수리가 되는 거예요. 자, 요 얘기는 저보다 인문수리논술 선생님 더 잘하니까 그 선생님 얘기 들으세요. 자, 그러면 고소득층의 순소득 기대값을 한번 볼게요. 자, 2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저는 식을 그대로 따라 볼게요. 자, 2번 문제로 갔어요. 자, 1번은 선생님이 한번 읽어줬어요. 2번은 가볼게요. 고소득층의 기대값을 해볼게요. 고소득층 자녀의 기대값을 해볼게요. 자녀. 아까 노력이 어떻게 되냐면 2배를 했어요. 여기 노력이 2배니까 2배를 입학한댔어요. 그러니까 2x. 그런데 이 학생들은 어떻게 되냐면 소득이 10바트랬잖아. 10. 그러니까 2배를 해서 어떻게 되냐면 좋은 데를 들어갔었을 때 10바트고 그 다음에 여기 1-2x를 하죠. 확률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1-2x. 뭐 이거 임의 숫자를 쓰지 말고 어차피 x가 0에서부터 1이니까 1-2x로 쓰세요. 우리 항상 어떻게 되냐면 2x라는 평균은 2xi 저기 우리 기대값이라는 것은 기대값 2x라는 것은 시그마 xi pi 이렇게 썼었잖아요. 변량하고 probability, 변량 probability 이렇게 쓰고요. 변량 probability. 그래서 여기 1-2x 확률이 거꾸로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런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9가 되겠죠. 9. 9바트. 2x, 9-2x. 그 다음에 비용 해볼게요. 비용 마이너스 5x의 제곱. 자, 이게 고소득. 저소득층 해볼게요. 저소득층. 저소득층. 저소득층은 x에다가 10x였잖아요. x에 어떻게 되냐면 얘도 10 이렇게 가겠죠. 어차피 노력 x를 했을 때 10이라는 소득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1-x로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평균을, 아니 확률을 1이라고 놨었을 때 1-x고 여기도 9바트겠죠? 9바트고 마이너스 4x의 제곱.
자, 여기 계산한 건 선생님이 요거 보고 갈게요. 마이너스 5x의 제곱하고 2x 플러스 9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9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근데 우리 풀이에서는 이거를 못 푸는 사람들이 있나? 우리 고등학생들이 이거 중학생교 1, 2학년들 푸는 판인데 이걸 못 푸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fx식이라고 해볼게요. fx식이라고 했었을 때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9라고 하면 지금 이런 길이 되잖아요. 여기서 극대값이 되는 거잖아요. 극대값. 그러면 여기에서 미분을 해줘서 미분 f'x를 했을 때 마이너스 10x 플러스 2, 여기에서 5분의 1에서 극소값을, 극대값을 갖는다? 요것도 미분해서 풀어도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그냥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 버릴게요. 자, 여기는 완전제곱식을 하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5에 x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 플러스 5분의 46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하면 완전제곱식을 하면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8분의 1의 제곱에 16분의 145 이렇게 나와요. 자, 5분의 46은 선생님이 계산했어요. 계산해보니까 이거 9.2가 나와요. 요거 계산을 했어요. 선생님 계산해서 9.06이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서 수험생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쭉 전개해서 쓰면서 고소득층하고 저소득층하고 구분하고 요식을 꼭 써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해서 완전제곱식을 만드세요. 이까지 거 못 만든 사람이 어딨어, 고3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얘는 9.2고 9.6이라는 어떻게 되냐면 결과예요. 그러면 우리가 노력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자고요. 우리 저기 경희대학교 풀이에서는 좀 나 무슨 말인지 헷갈리게 썼어요. 우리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거 우리 수험생 여러분 생각하겠어. 결과가 얘는 5분의 46이 나오고 얘는 16분의 145야. 난 경희대 뭐 풀이가 별로야, 솔직한 예로. 말을 뭐 어정쩡해. 권위 거기에서 출제를 했으니까 거기 해답을 저도 따르긴 하지만 지금 어디가 포커스예요? 경희대 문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나왔다. 제시문 안은 능력과 노력의 기초의 기여도에 따라 분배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위 계산 결과는 주어진 노력에 대한 저소득층 학생의 상위권 대학 입학률이 고소득 학생의 입학률보다 낮기 때문에 저소득 학생이 노력을 적게로 하는 것을 보여지는 것으로 자발적 노력을 강조하는 불평등의 문제를 해결했다. 고소득 학생의 입학률이 낮기 때문에 저소득층 노력을 적게 하는 걸 보여준다. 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말이 별로야.
우리 여기에서 결과를 먼저 보자고요. 결과를 봤을 때 얘는 9.29, 얘는 9.06이에요. 결과가 얘가 커. 말을 힘들게 하지 마요. 수치로 쓰면 이렇게 썼어요. 9.2라는 결과가 크다. 9.2가 어떻게 되냐? 9.06보다 크다. 그러면서 우리가 노력했을 때 결과를 완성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크다. 고소득층이 결과가 크다. 이렇게 보자. 얘는 더 많이 노력한 거고 얘는 덜 노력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경희대 풀이에 의문을 제시해 볼게. 그럼 부자들은 엄청 노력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노력도 뭐 다 안 하나? 어? 가난하다고 다 욕망도 없고 뭐 그냥 다 뭉개나? 나는 여기에서는 사실은 반대인데 어떻게 돼? 수리논술이니까 명확하게 하자고 이렇게 가자고요. 결과가 9.2가 크고 9.6이 커. 근데 분명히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제시할 거야. 야, 더 많이 노력했으니까 더 많은 결과고 더 적은 결과지만 어떻게 돼? 이 정도면 이거 좀 그렇지 않나? 나부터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는 대학에 입학해야 돼. 그런 논제 문제는 나중에 필요 없는 거고 우리는 입학을 해야 돼. 경희대 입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 결과에서 고소득층의 결과가 크다. 그러므로 어떻게 되냐면 저소득층이 미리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므로 결과에서 우리 이 노력이라는 건 생각하지도 않고 노력은 이 수식으로 봤을 때 고소득층이 훨씬 노력해야 5분의 1이 8분의 1보다 훨씬 크니까 그렇게 쓰지 말자는 거야. 뭐냐면 합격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대학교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쁘게 쓰자고. 내가 봐도 의문이야, 솔직한 얘기로. 얘는 8분의 1 노력하고 얘는 5분의 1 노력했는데. 그런데 문맥상 흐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저소득층하고 좀 힘든 사람들이 어떻게 사회적인 핸디캡이 있다. 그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9.2가 크고 9.6이 크냐, 고소득층은 결과를 더 많이 보고 명문대를 더 많이 합격하고 어떻게 되냐면 결과가 크다. 그래서 어떻게 돼? 명문대도 합격을 하고 그 다음에 소득도 크다. 수식에서 이렇게 나왔으므로 그러므로 어떻게 되냐면 미리 저소득층 미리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8분의 1이라는 거는 결과가 저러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미리 포기한다. 이렇게 써주란 말이야. 응? 내가 봤을 땐 솔직히 좀 그래. 어? 이 X 문제도 사실 변량하고 노력하고 비용하고 마이너스 X제곱 요거 놓은 것도 애매하고, 그런데 문제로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맞추고 좋은데 경희대학교 합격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논지 관점에서 쓰자고. 그러면 내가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써줘야 돼. 첫 번째, 다시 한번 해보자. 이 순서. 첫 번째 여기 수식 썼어야 돼. 이 수식 썼어야 돼. 이 수식. 그리고서는 5분의 46하고 16분에 나와서 얘는 9.2, 9.6으로 비교하게 써줬어야 돼. 그 다음에 9.2가 여기가 1번, 여기가 1번. 9.2하고 9.6이었었을 때 어떻게 돼? 9.2가 크잖아. 그러니까 결과가 명문대 가서 소득이 크고 고소득층이 결과가 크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베네핏, 이익이 엄청 더 크다. 고소득자가 다 더 처먹는다. 그렇게 써주란 말이야. 두 번째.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럼 그래서 저소득층이 미리 포기해서 노력을 안 한다. 노력도 안 한다. 노력을 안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써줘서 그 다음에 3번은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3번은 어떻게 되냐면 제시문 아는 노력에 기초한 기여인데 제시문 아도 한번 읽어볼게요. 제시문 아. 제시문 아는 이렇게 나왔어요. 모든 역사적 과정에서는 대부분이 일정한 과오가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질이 바뀌는 건 아니다. 마르크스가 말한 자본주의 착취나 수탈이 경제발전과 부의 축적 과정에서 영향을 준 건 사실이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영향 정도로 평가하다. 근본적으로는 기술 개발을 통한 창조적인 노력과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다 모험정신이 발전의 동력이었다고 봐야 된다. 여기까지만 읽어도 끝나네. 아, 마르크스 뭐고 필요 없어. 근본적인 건 노력하고 앨런 머스크처럼 테슬라를 만들어서 키운 이게 기업 혁신이라는 얘기야. 그러면서 보상도 어떻게 돼? 능력에 따라 보상이라는 거야. 그러면 결국엔 이렇게 써야지. 3번 지문은 어떻게 되냐면 이것처럼 사회 구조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간다. 더 이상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간다. 더 이상 못 올라가. 더 이상 못 올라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런 관점은 아니고 우리가 구조적으로 같이 평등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백업을 해줘야 된다 하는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3번은 우리 제시문에서 어떻게 썼는지 봐보자. 자, 선생님이 한번 읽어줄게. 제시문 안은 능력과 노력에 기초한 기여도에 따라 분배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위 계산 결과는 주어진 노력 수준에 대한 저소득층 학생의 상위권 대학 입학률이 고소득층 학생의 입학률보다 낮기 때문에 저소득층 학생이 노력에 적게 하게 되는 걸 보여준다. 노력을 강조하는 것이 보여주는 것으로 자발적인 노력을 강조하는 것으로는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는 걸 시사하는 점에서 R을 비판한다. 자, 구조적으로 안 되고 우리가 구조적으로 개혁해줘야 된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여기는 우리 수험생들은 18, 19, 20살 학생들이야. 어? 그러니까 또 가끔가다 장수하는 형 25, 26 형들도 있겠지. 그렇지만 이게 배운 학생들은 또 여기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논점 하나로 아까 말했지, Republican 공화당 입장 아니면 Democratic 민주주의 입장에서 한 방향으로 써서 가야 되는 건데 요렇게 요새 사회는 트렌드가 그래. 교수님들이야 그 40대 층들은 어떻게 되냐면 약간 뭐 비판하는 걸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됐겠지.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까줘. 무조건 비판해줘. 그러면서 구조적으로 이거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9.2고 얘는 9.6. 결과를 상위층이 더 처먹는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더 처먹는다 쓰면 안 되지. 선생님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더 처먹는다 쓰지 말고 고소득층이 결과가 크다. 그러면 저소득은 미리 결과하고 노력을 안 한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는 더 이상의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를 노력으로만 가는 거는 한계가 있으니까 아 지문을 그런 식으로 비판해 줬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인문수리는 경희대는 다 이 스타일이에요. 제가 또 다른 대학도 계속 올릴 테니까 경희대만 이렇게 믹스하는 형태고 나머지 대학들은 그냥 수학 문제를 푸는 거니까 또 다른 데 올린 거 보고 계속 좀 선생님이 계속 인문수리 논술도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말이 좀 버벅거렸네요. 자, 수고하세요.